축하드립니다.
10주년 축하드려요.
파이팅!
WISH 10주년을 축하합니다.
공유 복지를 처음에 할 때 되게 막연했죠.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세계적으로 경제가 좀 침체가 되고 공유 경제가 사회적으로 되게 이슈가 많이 되던 때였어요. 공유 경제에 대한 부분을 복지 분야에서도 공유에 대한 컨셉을 도입을 하자. 다양한 현장가들, 전문가들, 그리고 사회복지 말고 IT 쪽의 전문가들을 한 1년 정도 인터뷰를 하면서 사업에 대한 구상을 하게 되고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10년 이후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모형 자체를, 그러니까 공유복지 플랫폼 2.0이라든지 이런 형태의 기획 자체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이번에 WISH에서 10주년을 맞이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저는 성장에 대한 갈망이 있었는데요. 이 WISH 서포터즈를 통해서 현장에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콘텐츠를 제작하고 기획하고 편집하는 실력들을 키울 수 있었고요. 그 실력들 덕분에 지금은 이제 서울시 복지재단의 홍보 용역을 맡게 돼서 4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 WISH 서포터즈와 분과 모임 그리고 이 WISH의 모든 관계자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10주년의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. WISH 서포터즈 축하드립니다.
제가 어디서 들었는데요. 땅에 제일 안 좋은 게 한 작물을 이렇게 오랫동안 심는 거라고 그러거든요. 반대로 말하면 숲이 아름답고 오래되는 건 다양성 때문이고요. 저는 제가 생각하는 공유복지 플랫폼의 큰 장점이 이 다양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10주년인데요. 20주년, 30주년에도 이 다양성으로 복지계에 큰 숲이 됐으면 좋겠어요.